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한 절 읽겠습니다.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아멘. 어, 사람이 살아가는 어, 삶에는 어, 힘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또 좋은 일이 있는가 하면 또 힘든 일도 있고, 또 힘든 일이 있으면 사람의 마음속에 원망이라고 하는 것이 항상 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백성들도 공동체 생활 속에서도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어려운 일도 원망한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고라의 자손들은 하나님의 성막을 움직이는, 하나님의 성전을 봉사하는 자들인데, 이들이 사역을 하는 동안 마음의 원망과 불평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러므로 이 고라의 자손들을 향해서 원망하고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징계를 내림으로써 이들에게 주어졌던 큰 영향력이 있었는데, 십육 장 삼십오 절, 민수기 십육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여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분향하는 이백오십 명을 불살랐더라. 하나님의 성전에 봉사하고 살아가야 될 사람들에게 원망과 불평의 대가가 죽음으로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누가 봉사하고 싶은 마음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좋은 일에 누구나 기쁨이 되어지고 또 그 일을 통해서 즐거워해야 되는데, 무슨 일을 하더라도 뭐 이런 불평이 내 마음에, 원망이 내 마음에 자리 잡으면 항상 그들에게 주어진 대가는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의 온 회중들이 사십일 절 말씀에 보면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더라. 왜 원망했느냐? 이제 죽음이 오니까 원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일이 있고 난 다음에 회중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달려들여 폭행하려고 할 때 회막에 보니까 구름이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습니다. 뭐 모세가 백성들을 이끌어 갔지만 원래는 뭐야, 하나님이 이끌어 가게 하셨기 때문에 모세와 아론은 이 백성들을 이끌어 가게 된 것인데 그 모든 원인 제공은 모세와 아론이다. 그렇게 해서 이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치려고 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그 일을 하지 못하게 한 겁니다. 여러분, 이 지도자를 원망하고 이러한 일이 얼마나 무섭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보여주는 한 말씀인데, 어, 십육 장 사십오 절에 보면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러 하노라 하심에 두 사람이 엎드리니라. 이 지도자에게 있어서 이제 이런 일입니다. 어, 어려운 일이 있으면 지도자들이 막 혼자 도망가 버리는, 다시 말하면 국가의 전쟁이 일어나면 전쟁 속에서 이것을 막아보고 어떻든 국가의 위기를 참 좋은 기회로 만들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그렇지 못하고 자기의 생명만 얻기 위해서 도망가는 그런 자들인데, 이 아론과 모세는 하나님이 이 백성들을 멸망하겠다라고 하실 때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도망가지 않고 오히려 그 자리에 엎드렸더라. 여러분, 교회가 위기스럽고 가정이 위기스러울 때 가장이 도망가 버린다면 그 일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 일은 결코 있어서도 안 되지 않습니까? 위기가 오면 모세와 아론처럼 <coughs> 그 자리에 엎드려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모습이 최고의 아름다운 일입니다. 자, 그러한 일이 엎드렸을 때 이 사람들에게, 백성들에게 뭐가 일어나느냐? 염병, 염병이 일어나서 이 하나님의 진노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럴 때 백성들이 막 죽어갑니다. 원망했던 사람들이 막 죽어가니까 시체들이 막 생길 게 아니에요. 그래 이 시체들이 있는 곳곳마다 사람들이 막 죽어가니까 백성들에게는 제일 무서운 게 뭐예요? 죽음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죽음을 피하기 위해서 여러모로 어, 힘들고 어려웠지만 어, 그때 아론은 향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향로를 가지고 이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섰더라. 사십팔 절에 죽은 자, 죽은 시체가 있는 자리, 그리고 살아서 숨쉬고 있는 사람들. 숨쉬고 있는 사람들이지만 이 사람들은 무슨 생각이 들겠어요? 야, 무섭다. 우리도 곧 다가올 거다. 그러니까 어떠한 죽음과 죽음의 시체들이 있는 그 자리보다가는 지역적으로 막 이렇게 시체들이 널려져 있고 또 한쪽에는 살아있고, 그러니까 이 아론이 얼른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향로를 가져다가 번제를 드렸을 때 염병이 그치니라. 염병이 그치니라. 이 아론의 제사는 곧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제물이 되셨던 그 은혜로운 일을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염병으로 죽었던 사람이 만 사천칠백 명이었더라. 칠백 명이었더라. 그리고 여기에 죽었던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이제 염병이 그쳤어요. 염병이 그침으로 아론이 회막문 모세에게로 돌아오니라. 그럼 모세는 회막에 있는 동안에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이 백성들에게 보여진 거예요. 여러분, 위기가 찾아올 때 사람들은 너도 나도 막 피해서 도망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모세와 아론은 백성들에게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교회가 힘들어하고 공동체가 힘들어하고 가정이 힘들어할 때 여러분, 가장이 도망가는 게 아니고 뭐한다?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기도의 모습은 이들의 평생토록 마음에 담고 있는 겁니다. 어려운 일을 만드는 사람도 무서운 사람이지만 더 무서운 것은 그런 만들어진 일들 위에 그것을 이겨내면서 기도로 해결해 가는 사람이 더 무서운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일들에게는 이러한 담대함도 생깁니다. 자, 그것만 아니라 오늘 한 내용이 나옵니다. 자, 이러한 일이 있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말했습니다. 너희들은 각 가문마다 열두 지파, 지파장을 세워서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 오너라. 그리고 증거궤 안에 넣어라. 그래서 이 각 지파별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이 지성소 안에 지팡이를, 바싹 마른 지팡이를 갖다 놓습니다.
여러분, 갖다 놓고 난 다음에 하룻밤을 잠을 잤어요. 하룻밤을 자고 나서 이제 각 지파별로 또 사람들 불러다가 너희들이 가져다 놓았던 그 마른 지팡이. 여러분, 우리가 이 지팡이라고 하면 마르지 않습니까? 바싹 말라 있는 지팡이. 이 지팡이를 가져다 들고 나오는데 거기에 아론이 놓았던 그 지팡이에 뭐가 나느냐 하니까 이게 났어요. 오늘 읽었던 그 말씀처럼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자, 열한 지파에는 그런 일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론의 지팡이에는 움이 돋았다. 움이 새로운 희망을, 마른 막대기에 하나님이 생명력을 부여해 주고 부여해 주었던 거기에 움이 돋았다. 싹이 나고 그리고 또 열매가 맺혀지고, 여러분, 그러므로 이 생활에 대한 모습, 그리고 죽음에 대한 모습, 원망에 대한 마음들 이제 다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러한 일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엄청난 어, 결과를 가져다 주는데, 생명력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력입니다. 뭐 사람이, 부모가, 아버지가, 아들이 자기 생명이라고 해서 자기 마음대로 막 가져가는 것은 결코 좋은 일도 아니고 그렇게 해서도 되지 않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의 공동체 속에 살아있고 움이 돋고 꽃이 피고 열매 맺는 이 과정이 그냥 단순한 과정이 아니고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하룻밤에 이 마른 막대기를 갖다 놓았는데 사람들 보기에 움이 확 올라왔다, 이것도 아니고, 그리고 막 열매 맺었다, 사람들 열매 맺는 모습을 보여준 것도 아니고, 하룻밤에 갖다 놓았는데 거기에 절차적인 과정이 움이 돋고 꽃이 피고 그리고는 열매를 맺는 이 아름다운 흔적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를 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생명력이 있을 때, 우리의 심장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펄떡펄떡 뛰고 있을 때, 여러분, 그때 우리의 사명은 누가 보더라도 기쁨의 열매입니다. 오늘 아론의 지파에 움이 돋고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 맺는 것처럼 희망과 소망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 모이면 작당하고 모이면 원망하고 모이면 불평했던 그 자들에게도 하나님은 새로운 희망과 생명을 부여해 주면서 이제는 원망도 사라지고 불평도 사라지고 하나님이 주셨던 생명력으로 열매 맺는 백성이 되기로 다짐, 결심하는 그 모습을 우리는 보여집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 안에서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의 주셨던 은혜 기쁨을 함께 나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들을 돌봐주시고 믿음으로 살게 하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참 막막하고 답답하고 힘든 일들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공동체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의 삶, 삶 속에서도 우리의 가정과 우리 신앙생활 속에서도 답답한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이럴 때마다 모세와 아론은 백성들을 떠나 가버리지 않고 염병이 들끓고 있고 죽음의 위치에 있더라도 엎드려 기도하면서 백성들을 같이 살아갔던 이 은혜를 우리는 기억합니다. 주님, 가장이 어렵다고 해서 도망가겠습니까? 목사가 어렵다고 해서 도망가겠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는 우리 모두에게도 성령의 위로와 평강의 복이 있게 하시고, 오늘도 아론의 지파에 정말 알 수 없는 희망과 소망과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준 것처럼 우리 모두들 교회 위에도 또 성도들 가정에도 하나님 돌봐주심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저녁부터 우리 다니엘 기도회 모임이 있습니다. 여덟 시까지 교회에 오셔서 함께 다니엘 기도에 동참하시기를 바랍니다. 자유롭게 기도드리겠습니다.